안녕하세요 여러분, Stress Free Life 보건학 박사 박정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과거에 있었던 세 가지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부부가 이전에 건강 캠프를 했을 때 약 칠십 세 된 남성 환자 한 분이 참석하셨어요. 그런데 이분은 관절염 통증으로 말미암아 무릎이 참 많이 아프고 하셔서 일어나기도 힘드시고, 그리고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병 이런 어려움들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캠프가 마치고 나서 약 두 달 후에 다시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이분이 무릎이 아주 많이 좋아지신 것입니다. 잘 일어나시고 통증도 사라지셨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약들도 끊으시고 아주 좋아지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인지 제가 여쭤봤죠. 그랬더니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 건강 캠프를 참석하시고 강의를 들으신 이후에 이제 집에 돌아가서 마음을 먹고는 아들에게 집을 넘겨줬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집을 주고 나니까 마음이 아주 편안하고 마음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아주 건강이 아주 좋아지고 그리고 통증도 사라지고 그렇게 하셨답니다. 제가 그 얘기 듣고는 참 놀랐습니다. 그렇게 짧은 기간에 그렇게 속히 회복되셨는데, 그걸 들으면서 역시 성경 말씀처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우리가 마음을 비우고 사는 것이 얼마나 건강에도 좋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토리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신학대학원생들이 이제 벽제 화장터를 방문했습니다. 견학을 간 것이죠. 신학대학원장님이 특별히 부탁하셔서 이 화장터 건물 안쪽에 아주 이렇게 둥그런 이 소각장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안에는 일반인들은 들어가지 못하는데 특별히 배려를 해 주어서 우리 신학대학원생들이 들어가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니 아주 인부들이 일을 하면서 그 조그만 어, 유리가 있는데 그 유리 속을 통해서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아주 뜨거운 붉은 불들이 타오르는데 거기에 뼈들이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 십오 분 정도 태우면 사람 몸을 넣고 십오 분 후면은 뼈만 조금 남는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참, 참 허무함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우리가 애지중지하던 그런 몸이 한 십오 분 만에 그렇게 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요. 그리고 그날은 특별히 보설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었는데, 어, 근무를 나가는데, 어, 장례차가 들어오면서 유가족들이 한 영정을 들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아주 이십 대로 보이는 젊은, 어, 잘생긴 남자의, 어, 사진 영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넘어서 이제 서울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이제 서울로 오니까 아주 복잡하고 그리고 시끌벅적한 그러한 사람 사는 그런, 어, 도시였습니다. 그날 저는 두 세계를 보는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그 적막한 벽제 화장터 그 지역과 그리고 소란하고 복잡한 그런, 어, 서울 모습을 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있다 하지만 정말 살아있는 것인가? 우리는 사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형수와 같은 그러한 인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땅에서 잘 산다는 것이 정말 잘 사는 것인가? 돈과 권세, 명예, 이러한 것들을 가진 사람들이 정말로 복받은 사람인가 하는 생각을요. 근데 성경 야고보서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가난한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기회가 훨씬 더 많다는 뜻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도 오히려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더 느끼고 더 들어주고 도와주는 그런 사례를 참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 한 목사님의 경험담이 생각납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에 신학을 하면서 고학을 하는 한 목사님이 문서전도를 위해서 책을 많이 가지고 지방에 내려가서 이렇게 어, 책을 판매하고자 하셨는데, 신앙서적 그리고 건강서적을 이제 판매하러 돌아다니셨는데, 근데 회사들과 그리고 아주 좋은 집들을 찾아서 두드리고 판매하려 했지만 아무도 책을 사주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줄 것 같지 않아서 아무도 찾지 않았던 창녀촌에 가서 방문을 했는데 문 두드리는 곳마다 들어오라고 하면서 책을 사주더라는 것입니다. 창녀들이 그를 보면서 고학하면서 대학 다니는 동생 생각이 난다고 하면서 책을 많이 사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은 그해 문서전도 전국 일 위를 하셔서 상도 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이라든지 동정, 사랑 이와 같은 천국 시민이 되는 그러한 특성들은 정말 힘겹게 어렵게 사는 사람들에게서 더 많이 개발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과 잘 못 나가는 사람들하고 사이에 어느 쪽이 더 복을 많이 받은 것일까요? 많은 것을 움켜쥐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마음을 비우고 적은 것을 가지고 나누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복받은 것일까요? 우리가 마음을 비우면 앞에 말씀드린 남성 환자와 마찬가지로 마음이 편안하고 그리고 즐겁고 그리고 건강이 호전됩니다. 그리고 하늘 복까지 기다리고 있으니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마음을 비우고 살아가야 할 그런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께서도 어떤 것에서 마음을 비우며 살아가야 할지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